어차피 이제 스타후르츠랑 와인만 잘하면 돼. 번개 친다. 이제 이리듐 쿨러 더 만들 수 있겠는데? 오, 좋아. 번개 친다. 오예. 자, 이쪽에 혹시 스타후르츠 다 자랐을 것 같은데요? 한번 확인해 줄게요. 오, 역시 자랐죠? 오, 좋아요. 요거, 넣어줍시다. 뭘 번역기를 돌리셨는데요? 자, 여기도 한번 보고, 오늘 혹시 밥을 먹어서 비웠나? 아, 밥 먹어서 비웠어. 자, 이거 채워주죠. 오길 잘했다. 왠지 오늘 얘네 밥 없을 것 같아갖고 왔는데 역시나 밥이 없죠? 자, 여기도 한번 확인해주죠. 다 먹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쓰레기 많다. 아, 폭탄으로 좀 없애줘야 되겠어. 방송 얼마나 하실 건가요? 저 9시까지, 9시를 1시까지 합니다. 자, 우당쿵당님, 예, 우당쿵탕님, 어서오세요. 아, 반가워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아, 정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감사 되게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신경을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유튜브입니다. 아직은 수익이 5달러밖에 안 났지만 언젠간 나겠지. 축사 최종 업글하면 자동으로 건초 지급되지 않아요. 예, 그런데 이게 가끔씩 이렇게 안 줘져요. 그래서 제가 확인하는 겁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버그인지 아니면 제가 얘네가 일어나서 아침에 먹은 건지 그걸 모르겠어. 근데 가끔 이렇게 안 먹습니다. 자, 편집 잘 해놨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거 제가 게임을 하루에 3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 편집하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려요. 응. 돌리는 것까지 하면. 되게 신경을 엄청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도 잘 봐주시면은, 감사하죠. 예. 자, 여기서, 말이 빠르다고요? <laughs> 저도 좀 천천히 말하고, 먼저 제가 제 영상을 보면 느끼는 게, 발음을 똑바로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 말 끝맺는 거를 제일 제가 중점적으로, 신경 쓰고 있거든요. 끝까지 문장을 이제 다 이렇게 끝맺는 거. 그걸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것만 문제가 아니야. 발음도 잘해야 돼. 유튜브에서 말이 빨라져요. 아, 그거요? 아, 빨라지는 부분? 29일 누구 생일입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일단은 요 작물들 넣어주고요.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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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홉. 그리고 요거 팔아주자. 이거 그냥 팔아, 이거. 필요 없어. 안 쓸 것 같아. 안 쓰는 거 팔아주고요. 빨간 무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다 일일이 잘라내잖아요. 자르고 빠르게 하고. 다 일일이 보고 합니다, 제가. 그날 방송 끝나면은 한 번 더 보고. 근데 이제 유튜브 편집한 거 밀렸을 때가 죽음이야, 그때가. <laughs> 하루에 막 3일치 플레이 이런 거 하려면은 힘듭니다. 비 오는 날 너무 빨리 취침했어요. 피레침에 번개가 안 참. 아, 그래요. <laughs> 맞아, 그런 것 같아. 예, 용캐님 어서오세요. 피레침에 번개 안 찬 것 같아. 별로. 하나 찼어. 아, 실수를 많이 하셨어요. 괜찮아요. 또, 다음 기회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시험 한 번에 인생이 좌지우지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너무 이렇게, 위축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학생분들이. 자, 진호완니님 어서오세요. 여기는 이제 다 캤고, 그리고 오늘 비오는 날 침대에서 대기 타다가 2시에 골아 떨어지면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배터리가 한 세네 개밖에 안 찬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잤더니요. 저게 저렇게 작동하다가 저렇게 멈출 줄은 몰랐어. 노비 모드 같은 거 하나 만들어갖고 작물 좀 대신 캐주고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기 가서 벽지 사줍시다. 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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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지를 달라.
문 열어요. 좋아. 평화로운 스타듀밸리의 노예라니, 어? 노예 있어야지, 어? 착한 노예. 인정합니다. 아, 이 흰색 바닥도 있네. 근데 흰색은 너무, 아닌가? 흰색 좀 깔끔해서 괜찮으려나? 오히려? 자, 벽지 좀 사줄게요. 한 이 정도 사자. 어? 그리고 집에 가서 넣어줍시다. 내일 되면은, 아빠 제 방 제발 깔끔하게 해주세요. 어? 그래, 이거 발라줄게요. 이거 벽지. 아, 근데 저 대자연 안 좋아요? 좋지 않아? 어? 민트색으로 발라줘? 민트색 원합니까? 요거 원함? 그리고, 바닥은 뭐로 하지? 바닥 흰색? 별로 안 이쁜데? 어? 흰방에 있으면 정신 나간다고? 기다리는 거 다음날 앞, <laughs> 아, 주부들이 저 백화점 개장하자마자 우르르 가는 것 같다고? 창문도 달아달라고요? 아, 잠깐, 여기 어울리는 벽지 하나 찾았어. 어? 어때요? 규환님. 할까 하지 말까? <laughs> 이거 어때? 어? 화난데? 어? <laughs> 어? 창문은 달아드릴게, 내가. 어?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이 옆방으로 놓자. 그리고 혹시 흙같이 생긴 거 없나? 바닥 중에? 어? 자. 아니야, 저기 이제 저것만 좀 이쁘게 하면 됩니다. 바닥. 오, 좋아! 여기는, 대자연의 방. 피톤치드. 어? 피톤치드. 자, 여기. 대자연의 방입니다. 여기는. 테마. 자, 그리고 이 거실은, 잠깐만. 거실은, 요, 고풍스러운 요 바닥으로 깔자. 어? 좋아. 좀 괜찮죠? 그리고, 요거 하나 더 갖고 와야겠네. 요거 하나 더 깔고요. 하, 저걸 뭐로 깔지? 이거, 이 색깔 괜찮다. 이거 부엌에 어울리지 않습니까, 여기? 어? 여기 딱 어울리죠? 그리고 여기는 이 색깔. 좋지, 이쁘지? 아까보다 낫잖아. 어? 자, 그리고 이거를 요 사이에 발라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 그리스 로마니까 이 벽지. 아, 안 되네, 여기는. 안 되네요. 아까보다 낫죠, 이제? 어? 이쁘잖아. 봐봐. 맘에 들어? 끄덕. 오케이. 자. 그리고, 저것도 창문도 달아줄게요. 규환님이 원하는 창문 달아줄게. 냉장고에 음식 넣기네요. 안 넣어요, 아직. <laughs> 잠깐만요. 그리고, 아, 여기 뭘 넣으려 그랬지, 내가? 건축자재가 여기였나? 여기죠. 여기서 이거 넣어주고. 아, 오리깃털. 자, 갑시다. 저거 사러 갑시다. 돌도 좀 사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임시보관함에다가, 저기 넣어줍시다, 이거. 이런 거. 정리됐어요. 응? 배송 앞에 두고 버린다고? 아, 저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clears throat> 하드코어? 이게, 운영자가 좀 음란합니다. <laughs> 다 비속어야. <laughs> 도대체 뭔 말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하나씩 찾아야 돼. 이게 왜 비속어일까? 고민을 해봐야 돼. 자, 요거 가서 창문 사주죠. 여기다가 돌 꽉 채웠죠, 그때는. 아, 근데 이게 지금 창문이 많이 못 사네, 한꺼번에. 일단 돌 좀 사줄게요. <laughs> 자, 줄임말 안 좋다면서 줄임말 해야 돼. 그러니까, 자, 벌써 한 이만큼 샀죠? 저도 모드를, 한 3년 차에는 깔게요. 2년 차까지는 그냥 하고. 그러니까, 욕만 다 배워가는 것 같아, 여기서. <laughs> 자, 요거 넣어주고, 돌 좀 옮겨줄게요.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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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넣어주고, 스타후르츠 들고, 낚싯대는 필요 없고, 요렇게. 아, 요것도 들고 있어야 되죠? 됐어요. 자, 그러니까 음란마귀가 가득합니다. 자, 요거, 여기로 가서 규화방에 큰 창문 좀 달아주자. 우리 집 좀 작은 창문 써서라도 큰 창문 달아줍시다. 자, 요것도 내려주고. 아, 이게 드럼이 있네. 봐봐요. 에비게일이 드럼 연습하는구나. 여기 작은 창문으로 고칩시다. 좀 일로 놓고. 자, 제가, 애기방 환하게 만들어줄게요. 요것도 회수해. 자, 회수해. 자, 요거는 이제 이 대자연의 방으로, 피톤치드 방으로 옮겨주고요. 요거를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어때? 마음에 들죠? 어? 봐봐. 천사의 방 같아. 어? 이런 거 이제, 좀 거슬리니까 여기로 옮겨줄게요. 얘가 좀 자랐죠? 어? 자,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앉아서 감상하라고 여기다 이렇게 놓읍시다. 자, 병원 같아? 어? 어때요? 어? 마음에 들죠? 어? 화나잖아. 어? 여기 그냥 천국이야, 천국. 어? <laughs> 어? 어때요? 마음에 들죠? 더 달아줄게. 기다려봐. 어? 자, 그리고 요것도, 요거 이쪽으로 놓을게요. 여기 하나 모자랐어. 요거가 딱 좋았는데. 자, 얘를 열로, 열로. 됐다. 됐죠? 마음에 듦. 자. 뭐야, 이거? 어? 이거 뭡니까? 뭐야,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애가 왜 땅속에 있어? 이게 뭐야, 이게? 오메, 어? 애가 어떻게, 어? 야, 너, 어? 저그냐? 어? 뭐야, 이거? 어? 무슨, 그 롤에, 그 뭐야, 저거. 롤에 이거 정글 중에 이렇게 땅속으로 다니는 거 있잖아. 어? 그것도 아니고. 아, 이게 뭐야? 아까 땅속에 있었어요. 어? 어? 이거 보러 왔다 죽었잖아요. 어? 7층 정도 하고 있었는데, 어? 지렁이 하고 있었어요. 어? 애가 <laughs> 렉사이처럼 방금 요 밑에 이렇게 다녔어. 땅 파고. 뭐지 저게 하고 딱 봤는데 애였어. 작물에 물을 줬다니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뭐야 저게. 어? 극혐. 어? 인사해줘요. 애기 인사대. 아예. 오늘 애기 가지면 가질 수 있겠다. 오늘 한번 애기 한번 노려볼게요. 안 돼! 말이 안 걸어져. 벌써 걸어졌어. 어? 벌써 아까 걸었더니 안 됩니다. 내일 걸어야 돼. 어? 자.
아, 못해먹어, 못해먹어. 아, 이거, 어? 외국인들 이렇게 하지도 않어. 어? 외국인들, 여기, <laughs> 텃밭, 요만하게 합니다, 요만하게. 어? 어? 자, 농부 때려치고 도박하자고. 어? 자, 요거 캐주고요. 요거 캐주고. 다 보석화수분으로. 맞아. 보석화수분 하자. 이제, 나 파업할 거야. 못해먹어, 이거. 나 수학 모드 하세요. 아니, 나 수학 모드 하면은 좀 사기잖아. 자, 일단 채석장 갈게요. 도박해. 자, 이제 이걸로, 마을을 갑시다. 버스 정류장 가가지고. 자, 여기, 여기서, 달력으로 갈게요. 실비오님 어서오세요. 아, 얘 봐봐. 근데 좀 무서워. 무섭지 않습니까? 어? 얘도 혹시 이거 부시나? 얘도 여기 가구 놓으면 부시나? 아니겠죠? 어? 아니겠지, 설마. 이 주인공 나이? 모르겠어. 아, 오늘 달빛 해파리의 춤 축제인데, 아, 일단, 어? Who is your daddy 보는 것 같아. <laughs> 어? 그러니까, 나중에 저 다 부시고 댕길 것 같아, 쟤. 어? 자, 요거 넣어주고, 다음 거 삽시다.
우리, 갈, 채비합시다. 사막광산. 자, 밀을 그럼 몇 개나 사야 되나? 밀 한 1000개 살게요, 일단. 팔고, 요거 팔자. 그러면 돈 되죠? 자, 밀을 일단 1000개. 얼마 안 하죠, 이거. 됐죠? 그리고 그 다음에, 전부 다 돌 사올게요. 됐어. 돌 가자, 돌. 주온? <laughs> 주온 너무 무서웠어, 나. 주온 보다가 지릴 뻔했어, 옛날에. 그게 저 중2 때 나온 거거든요? 주온 첫 번째 거. 진짜 무서웠어, 주온 첫 번째. 그 있잖아. 그 소리 있잖아. 이거 있잖아. <laughs> 진짜 무서워. 그거 하면은 완전, 그 소리만 나면은, 와, 지옥이야. 돌지옥, 이거. 다 했다. 요리요? 요리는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요리 가성비는 회 아닌가? 회랑 또 뭐 있지? 요리 배우라고요? 아, 요리도 해야죠, 이제. 돈 좀 만졌으니까 해야죠. 자, 여기서, 요거 좀 일단 넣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이거 하나 챙겨다가, 나무 좀 더 베가지고, 옆에다가 상자 한번 더 만들게요. 됐다. 이걸로 상자 하나 더 만들죠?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됐어. 자, 여기다가 모험 상자. 여기다 놓으면 분명히 없어지겠지? 여기다 놓으면은 <laughs> 날아가겠죠? 보나마나. 자, 여기다 돌을 여기다 놓자, 그냥. 돌박스를 여기다 놓읍시다. 자, 여기다가 돌박스. 여기서 다시 캐가지고 돌 주워서 여기다가. 자, 그리고 여기서, 폭탄이랑 샐러드 들고 있고, 이 나머지 그냥 다 챙기자. 맥주만 여기 넣어주죠. 좋아요. 그리고 밀 심어줄게요, 이제.
오늘 뭐 해파리 축제? 어? 그거 저녁에 열리나? 근데 그거 하면은 에비게일이랑 못 자잖아. 오늘 자야 되는데. 내일 자야 되나? 아, 어쩔 수 없네요. 일단 밀 갈게요. 됐다. 다 했죠? 어? 자, 이거 다시 먹어주고. 뭐야? 이거 없어진 것 같은데? 왜 버프가 안 뜨지? 자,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얘네 다시. 아, 잠깐만. 요거 넣고, 여기도 이거 스타후르츠 넣어주자. 됐죠? 어. 주니모 카트 오락기 얻었어요. 와. 자기야, 자니? 아, 잔다고? 자지 말고 우리 2세.